안녕하세요. 닥터 씨와이입니다. 토론토시는 지난 주말부터 토론토시의 공원을 재개방한다고 했는데요. 아직 코로나십구의 확진자가 발생 중인 상황에서 너무 성급하게 공원을 오픈한 것 같습니다. 토론토를 주의 수도로 하는 온타리오주의 확진자는 오월 이십칠일 현재 새로이 이백구십이 명이 추가되었고 이십오일까지 발표된 토론토의 추가 확진자는 열여덟 명입니다. 그렇지만 이 그래프를 보듯이 지난 오월 십일 팔십칠 명으로 잠시 백 명대를 내려간 것을 예외로 이날을 전후해서 백 명대의 확진자를 내다가 공원을 재오픈하기로 한 주말 이십이일에 다시 팔십팔 명으로 명 이하로 떨어지면서 이십삼일에 칠십오 명, 이십사일에 서른두 명, 이십오일에 열여덟 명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문제는 토론토의 공원을 다시 오픈한다고 한 이후에 참으로 황당하고도 어리석은 시민들의 행동으로 모든 게 도루묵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공원은 Trinity Bellwoods Park라는 곳으로 토론토 다운타운 근처에 있는 공원입니다. 서울도 그렇지만 광화문이나 종로, 명동, 강남과 같은 다운타운 지역은 주거지역이 좀 독특한데요. 토론토의 다운타운도 마찬가지입니다.
Well, officials are threatening to close one of Toronto's biggest city parks if people don't respect physical distancing rules. Huge crowds gathered at Trinity Bellwoods Park yesterday. Many of the thousands in attendance seemed too close to be safe. And Laura McQuillan is on the story for us and joins us now. So what happened, Laura?
Well, a lot of Torontonians this morning, John, waking up seeing those photos from Trinity Bellwoods Park yesterday, not happy about what their neighbours have been up to. Take a look at some of the images we're seeing. Thousands of people turning out to Trinity Bellwoods. It's a big park in Toronto, very popular in summer. As you can see there, uh, a lot of groups, certainly many of them numbering more than five, which is the current restriction on gathering sizes in Ontario. We know that police and enforcement officers were there, but as for what they were doing, we're waiting on those details. I spoke to police this morning and they said that they were reminding people about physical distancing, but they weren't enforcing that because they only had six officers there, despite the thousands of people who were there. Now, we're waiting to get an update from police on why they only had six officers when this is a pandemic and there are bylaws and provincial orders in place.
여기에 부동산 매물을 소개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매물로 나온 건물 이외에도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퍼져 있는 검은색 풍선 안의 숫자는 현재 부동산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의 수를 가리킵니다. 이 풍선들의 커서를 가져다 대면 매물의 간략한 정보가 뜨는데요. 건축물의 타입이나 가격이 뜹니다. 원 밀리언 달러 이상인 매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래저래 세금까지 감안을 한다면 대략 million은 한화로 십억 정도라고 가늠하시면 되겠네요. 한국의 아파트로 불리는 콘도미니엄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인 매물조차도 오십만 불이 넘습니다.
Trinity Bellwoods Park 주변을 살펴보면 동쪽으로 토론토 다운타운이 있습니다. 토론토 시청이 여기에 있고 네이선 필립스 스퀘어는 토론토 시청 앞의 광장으로 겨울이 되면 아이스링크를 개장하며 새해 카운트다운을 하는 곳으로도 유명하죠. 명문대학인 토론토 대학도 바로 이웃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공원 주변의 매물을 한번 살펴보죠. 보시면 이 매물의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주택의 외관부터 내부의 인테리어나 부엌 등도 이들 사진으로 대략 알 수 있습니다. 매물 가격이 나와 있고요. 주소도 나와 있습니다. 방이 몇 개인지 화장실이 몇 개인지는 기본적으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를 클릭하면 건물의 크기나 건축 허가 관련, 세금, 주차장 등등에 관한 상세한 내용이 나와 있고 여기 neighborhood를 클릭하시면 이 주변 지역의 상권 정보, 학교, 공원 등등에 관한 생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소개하는 이유는 이 매물과 주변 생활 환경에 관한 정보 말고도 여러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 Statistics, 통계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작은 블록에 사는 거주민들의 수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백구십팔 세대가 살고요. 총 인구수는 오백이십사 명입니다. 평균 나이는 삼십구 점 사 세로 매우 젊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놀라운 것은 세대 평균 수입인데요. 부부가 맞벌이를 하지 않을까로 추측을 해도 평균 수입이 십오만 불 이상이라는 것은 엄청난 고소득자들이 살고 있는 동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세대가 사십 퍼센트이니 젊고 돈 많은 가족들의 거주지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메뉴 중에 Education, 교육을 열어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이 작은 블록의 육십사 점 육 퍼센트가 대학 이상의 학위를 가지고 있고 전문대학이나 그 이상의 디플로마 취득자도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주민의 팔십오 점 구 퍼센트가 전문대 이상의 고학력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이시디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캐나다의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전문대 이상의 졸업자가 육십이 퍼센트라고 했으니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물론 이날 이 공원에 모인 사람들이 반드시 그 주변 커뮤니티의 거주자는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차를 타고 멀리 멀리 햇볕을 쬐러 갈 것 같지는 않으니 차로 이동을 해도
And the city does so much to be able to practice to stay home. And when you see groups of young individuals like that together, you know that coronavirus actually spreads in those environments.
Really surprising to see how people were not just that there was a lot of people, but they were in really large kind of tight groups together and just like drinking beer and sharing joy.
십오 분 전후의 거리에 사는 거주민이 아닐까요? 이 주변은 조금 전에 부동산 매물 사이트에서도 확인했다시피 고소득 고학력자들의 커뮤니티인데 이 주변에서 셋방을 사는 젊은 사람이라면 아마도 인근 토론토 대학의 학생이거나 하여 소득은 낮아도 지성만큼은 만만치 않을 텐데요.
It was confusing that there are rules around how to use the park, and nobody was able to enforce it.
이런 독특한 커뮤니티의 한 공원에서 젊은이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나 마스크 쓰기 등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한 정부의 지침을 모조리 무시하며 주말을 즐기고, 그것도 모자라 인근 주택가에 방뇨를 하고, 이러한 그들의 행태에 대해서 온타리오 주지사인 더그 포드는 엄청 실망을 했다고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I thought it was a rock concert at the beginning when I went out there. I was absolutely shocked.
각 언론 매체에서 찍어댄 사진을 보면 이들 해바라기족의 대부분이 백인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건 그냥 저의 느낌일 뿐일까요? 백인들은 태어나면서 코로나 면역이라도 가지고 태어난 것처럼 행동을 하는데 이 사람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지금 유럽의 사태가 심각하지는 않을 텐데요. 토론토의 어느 한 병원에서 엄마의 날을 축하하지도 못하고 빅토리아 데이의 황홀한 햇살과 가족들과의 시간을 뒤로 한 채 코로나십구 환자를 돌보고 있는 한 의사의 분노가 고스란히 전해져 오는데요.
Today is Eid, which is kind of like uh, Christmas Day for me. And I'm not at home. Um, I'm not with my kids. I'm not celebrating this with them. I'm here in the hospital looking after sick patients with COVID nineteen. And I see pictures of people in groups of ten who are tanning and who are having a great time, not worrying about distancing or anything else that they should be thinking about when they think about having COVID nineteen or putting other people at risk. And I'm really hurt when I see that. I'm really saddened when I see that, because I wonder if those people know the sacrifices that people like myself, my colleagues in the emergency room and the I C U are making to allow you to have the freedom to spend your day out in the sun in parks.
이 공원에 모인 사람들이 모두 이 지역 커뮤니티 사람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팬데믹이 선언된 이후 몇 개월이란 시간 동안 이들 젊고 돈 많은 멍청이들은 도대체 배운 것이라고는 없는 걸까요? 하다못해 방역 선진국인 한국이 이태원 사태에 어떻게 대처를 했다든지 뭐 이런 건 들은 바가 없을 정도로 정보 황량지대에 사는 것도 아닐 텐데요. 사실 캐나다는 한국처럼 테스트, 추적, 치료의 삼 티 전략을 당장에 실시할 능력을 갖추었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명백히 한국만이 가지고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죠. 그러니 오로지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등에 의존한 아날로그 방식 이외에는 이 감염 확산을 제어할 수 없는 상태인데요. 독일에서 코로나 파티로 한국인 부부를 놀렸다던 사건과도 오버랩되면서 이들의 이기심에는 분노를 넘어서 아예 멸시를 하고 싶을 정도네요.
한국 국민이 몇 개월에 걸친 자발적인 집콕 생활이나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의 행동이 단순히 코로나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 가족과 주변을 지키려면 내가 먼저 조심을 해야 한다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보건의식이 높다는 것의 방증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